그러니까 우리가 근 1년 동안 이 먹방을 하면서 거의 김을 계속 꾸준하게 먹었었지. 근데 광청김을 먹었었단 말이야. 그렇게 쭉 꾸준하게 먹다가 어느 날 이제 어떤 시청자가 광청김 말고 자기네 이제 지역 김이 있다라는 거야. 그걸 한번 먹어보라고 이렇게 몇 개를 선물 이제 택배를 보내줬어요. 그거를 이제 우연치 않게 우리 저기 사장 아들이 그 영상을 보고 연락이 와가지고 저렇게 지금 10박스를.
또 우리가 이제 그때 진짜 맛있어가지고 맛있게 먹었지 또.
맛있었어 진짜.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저게 진짜 짭짤하니 어우 존맛탱이야. 구독 그만. 구독 그만.
지금 바로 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다 내가 아니야, 일단 쌓아놓고 다.
내가 뜯어볼게. 나 하나씩 갖다 와야지.
야, 10박스. 씨.
와, 씨, 김 뒤질 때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우, 선물 세트래 이게. 와, <clears throat> 이건 뭐야? 미역인가?
자, 일단은
내 또 역곡을 좋아하거든. 아, 곱창 재래김이래 이거는. 곱창 맛 나는 건가? 와우, 나이스 그라샤. 멸치, 멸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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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건 뭐야? 오, 이거 뭐야 이게?
생김, 우와.
이거 맹태 아니야?
와우, 멸치.
그거 뭐야, 멸치야? 이것도
미역 나이스.
마른 미역. 저기 제반볶음. 이거 좀, 이거 밥도둑 이거.
밥도둑. 자, 이거는 우와!
뭐야?
잔멸치.
잼멸치. 다시마.
이거는 이제 한번 불에 구워가지고 그 간장 있잖아. 그거에서 먹으면 존맛탱. 와, 이렇게 들어있네.
이건 뭐야?
자른 미역인데 이렇게 들어있네.
하나 뜯어봐야겠다.
와, 씨, 저거 너무 손이 큰 거 아니야 이거? 와우, 나이스.
이게 몇 개 들었냐?
10개 아니야?
10개. 요걸로 지금 10개씩.
자, 여러분들도 생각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에 쳐서 완도.
바다명가. 우리 숙제하는 것 같아요. 숙제 아니에요.
숙제 아니에요. 이거 진짜 우리 그냥
예, 진짜 그냥 순수한 그 협찬? 순수한 협찬이기 때문에 숙제 아닙니다, 여러분.
와,
그러면은 일단은 또 중요한 게 뭐냐, 여기서. 저기 일단 내 매직을 준비했어요. 이거는 저기 우리 동자 거.
그냥 반반.
여기 반반, 뱀반. 그리고 하나는 저기 신수. 이 뭐야, 어떻게 열어 이거?
뭔데 이거는?
아, 다시다.
아, 다시다.
아.
아. 어? 이거 뭐야?
야호! 야스링! 뱅뱅뱅뱅! 와우! 랜덤 박스. 그리고 이제 나중에 먹고 이거 가방으로 들고 다녀도 되겠다.
괜찮은데?
그치? 샤넬백이 뭐 필요 있어. 이거 어때? 명품이잖아. 딱.
그치.
어때?
뭔가 깔맞춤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지금. 우리가 며칠 전에 또 김 협찬을 좀 받았는데 일부러 이런 김도 있어요. 여기.
이게 우주 최강 고소한 맛이래요.
아, 이거는 그냥 오리지널. 예.
자, 이거는 불닭 맛. 김인데 불닭 맛이래요. 자, 이거는 마라 맛. 그 치즈 맛이래요. 야스링!
청초한 눈동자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뭐야?
오로나민.
완도김 들고 오로나미 한번 고고싱 키읔.
가자, 가자. <laughs> 나는.
아, 힘들어.
청초한리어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뭐야?
동자님
누구?
한 번 더래.
받고 한 번 더 거.
<laughs> 씨발. 손새끼 나와.
신수 델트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야, 또 가자. 또 가자. 씨발, 쉬지 마.
열심히. 신수 델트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무찌다.
아, 신수야 또 멋있다고 1000개.
신수 델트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아유, 신수야 또 500개. 저기 신수 거에다가 다른 것도 같이 해가지고 넣어줄게.
신수 델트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김 3장 추가해서.
신수 델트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여기 신수 거에 한 박스 있어요. 여기.
신수 델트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유리야, 이거 신수 미쳤어. 오지게 맛있어. 우와, 씨. 안 미쳤어? 어. 알았어.
신수 델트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우와, 씨. 야, 이거 김 다 줘야 될 것 같아, 신수 이거.
신수 델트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보내야 보내.
청초한리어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300개.
리어도 조금 보내주기로 했어. 착불이다.
그리고 거기에 그것도 섞어서 보내주자.
야, 뭐 무슨 초콜릿?
초콜릿. 우리 똥.
역시 시청자를 생각하는 거는 너밖에 없어.
이따가 저 건조기에다 말려야겠다. 먹어봐.
근데 오늘 저기 반반이가 안 보이네? 반반이한테 이거 팔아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자, 반반이 들어오면 내가 알아서 이빨 털어가지고 팔아먹어야지.
반반이 왔다. 반반아. 반반이 임마 너 저기 내가 형마 너 생각해가지고 여기 보여? 뱀반 보이지? 뱀반 너용 그냥 주는 건 아니고 여기 동자 저기 입금했고 신수도 저기 입금했고 반반이 지금 들어왔으니까 내가 저 특별히 예.
신수 제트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요렇게.
이런 건 배워야 돼. 학습 능력이 굉장히 좋아. 반반이가 보면은
이런 친구들은 여러분들 가정교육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게 어릴 때부터 이 좋은 부모님 밑에서 이렇게 가정교육을 확실히 받은 친구들은 학습 능력이 개뛰어난다고.
일을 알려주면 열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야. 이런 친구들은 뭘 해도 되는 친구들이고 어디에 가서도 이렇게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굉장히 참 된 친구들입니다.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깨어있는 친구들 보면 너무 저기 내가 가슴이 뭉클합니다.
아직 이 나라 헬조선이라고들 많이들 하는데 아니에요. 이렇게 훌륭하고 깨어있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훗날 우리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저희 또 일을 열심히 할지.
기대가 됩니다. 저기
성남반반님 별풍선 10,000개 감사합니다.
우와!
아버지가 김을 좋아하셔서 히읗.
야, 미쳤어! 야!
야, 반반이 왔었어?
오!
니 뭐라고 그랬는데 저걸 쏜 거야, 근데? 또 뭐 장사했어?
안 했어. 그냥 주는 건 아니고.
오케이.
뭘 돼? 저기 아버지가 김 좋아하신다고 뱀반이 곱하기 2. 예.
이거.
아, 곱하기 3. 아.
아니야. 그냥 다 줘. 김 집에 있는 거. 아, 사다 줘. 더 사다 줘.
동자 X. 아, 동자는 그 신수 아까 안 먹는다 그랬거든? 그럼 신수.
신수 안 먹는데, 진짜?
아, 신수 안 먹는다 맞네.
그래도 줘. 다.
신수 제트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야, 줘, 줘, 줘.
어, 신수 한 박스 한 박스.
아니, 그게 아니고, 신수는 애기 있잖아.
어.
그러니까, 저 몬스터 김 줘.
아. 어.
같이 줘, 같이.
어.
콜. 자, 이제 돌팽이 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는 곱창김. <clears throat> 나 맛있어?
존나 맛있는데?
아이, 곱창 이거는 그거네. 간장에 찍어 먹어야 되는 거 그건데? 간이 안 돼 있는데? 왜 저기 사장 아들 왜 이거 얘기 안 해줬어 이런 얘기? 이거는 저기 간장에 찍어 먹는 김이야.
아,
소금이 없어 소금이. 근 1년 동안 먹방을 할 때 김을 꾸준하게 먹었는데 뭐든지 열심히 먹으면은 진짜 이렇게 좋은 날이 오는구나. 최초에 우리한테 이 김을 보내준 그 친구한테 진짜 고맙다고 해야 되겠다.
왔어, 맨? 야, 너 오랜만이다.
아, 요즘에 제가 일하고 있어갖고.
야, 우리가
안녕하세요.
안녕, 오랜만.
이거를
아, 네, 안녕하세요.
너 저기 뭐 김 좋아하지?
아, 지금 그때 잘 다 먹었어요, 지금.
다 먹었어? 너도 이거 좀 가져가.
네.
아, 이거를 저기 우리 동 사람들만 저기 배분을 할 거거든. 가오 있게 우리가 저기
해녀로 저거 직업을 바뀌어가지고. 자, 갔다 오십시오, 쿠팡맨들.
새벽 배송 아니겠습니까? 갔다 올게.
아니야, 거리가 먼 거랑 상관없지.
카피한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왜냐면 <laughs> 김 한 박스.
김 한 박스만. 성남반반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laughs> 김한
김 한 박스 쉴드. 카피한자님 별풍선 12개 감사합니다. 김 한 박스만.
저 새끼 존나.
성남반반님 별풍선 13개 감사합니다. 싫어.
아, 김 받고 싶.
카피한자님 별풍선 14개 감사합니다. 김주라고 성남아. 성남반반님 별풍선 15개 감사합니다.
뭐야?
내꺼 아니야. 카피한자님 별풍선 16개 감사합니다. 내가 김 한 박스 때문에 충전해야겠냐?
<laughs> 김 한 박스 왜?
성남반반님 별풍선 17개 감사합니다. 응 해야지. 카피한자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야, 10,000개 썼어, 쟤는.
그냥 좀 주라고.
음, 음.
너 그거 갖다 안 돼.
성남반반님 별풍선 19개 감사합니다. 너 때문에 나도 충전했다.
그치, 그래도
카피한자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안 먹어.
포기하지 마. 왜 이렇게 포기가 쉬워?
안 먹어.
이렇게 열정이 부족해서 어떻게 해.
성남반반님 별풍선 21개 감사합니다. 안 주라고 했어?
<laughs>
카피한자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물어보자. 김 한 박스 주라. 성남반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미안.